쇼핑베스트와 함께하는 스마트한 소비를 위한 정보의 장, 후회 없는 선택을 위한 추천 아이템을 소개합니다. 지갑을 아끼고 마음은 풍요롭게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키큰기린 사생활보호 강화유리 필름, 놀라운 할인 혜택, 9H 고경도, 이지키트까지 3개 묶음으로 27% 할인된 25,900원에 만나보세요. 소중한 액정을 안전하게 지켜줍니다. 4위입니다. 키큰기린 갤럭시 이지키트 제로, 소중한 화면을 완벽하게 보호하며 프라이버시까지 지켜주는 놀라운 강화유리 필름 3매 세트. 5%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놀라운 73% 할인 혜택. 에버던 자가복원 액정보호 필름으로 소중한 휴대폰을 안전하게 지켜보세요. 선명한 HD 화질과 사생활 보호 기능은 물론 간편한 이지핏으로 누구나 쉽게 부착 가능합니다. 지금 바로 득템 찬스를 잡으세요. 2위입니다. 소중한 당신의 휴대폰을 위한 특별한 보호. 신토르 사생활 보호 액정보호 필름으로 30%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9H 풀커버로 스크래치 걱정 없이 원터치 부착으로 간편하게 지금 바로 11,900원에 득템하세요. 1위입니다. 매직존 풀커버 강화유리 필름으로 선명하고 안전하게 44% 할인된 가격으로 고화질, 지문 방지, 이지툴까지 소중한 폰을